김준호, 김지민, 오늘 드디어 결혼. 사회 이상민에서 축가 거미, 변집섭 종합. 방송인 김준호와 김지민이 공개 열애 3년 만에 부부의 연을 맺는다. 두 사람은 13일 오후 6시 서울 강남구 삼성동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에서 결혼식을 올린다. 결혼식 사회는 SBS 미운 우리 새끼, 신발 벗고, 돌싱포맨 등의 김준호와 함께 출연한 그룹 룰라 출신 방송인 이상민이 맡는다. 축가는 가수 거미와 변집섭이 부른다. 이날 결혼식에는 약 1200명의 하객이 참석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김준호와 김지민은 9살 차이로 KBS 공채 개그맨 선후배 사이로 지내다 연인으로 발전, 2022년 4월 교제 사실을 공식 인정했다. 이후 각종 예능과 유튜브 콘텐츠를 통해 결혼 준비 과정을 공개해왔으며 지난해 11월에는 김준호가 김지민에게 프로포즈하는 장면이 SBS 미운 우리 새끼를 통해 방송돼 화제를 모았다. 결혼식 후 두 사람은 신혼여행을 미루고 본업에 집중할 계획이다. 김지민은 TVN 김창옥 쇼 글로벌 미국 촬영에 나서며 김준호는 오는 8월 29일 열리는 제13회 부산국제 코미디 페스티벌 준비에 돌입한다. 두 사람이 결혼하면 김혜준, 김승혜 부부에 이어 코미디언 25호 부부로 이름을 올리게 된다. 한편 김준호는 2006년 2세 연상 연극 배우와 결혼했으나 2018년 합의 이혼했다. 슬하의 자녀는